햇살 아래 반짝이는 물결 위 조용히 발을 담그고 기다려.
닉네임은 딱 맞네. 좋은 겁니다. 와,
지금 라이브 중이시죠?
예.
묵직한 손맛 내 맘을 울려.
네. 안녕하십니까, 붕어 잡는 곰입니다. 노쌤님 많은 사랑 부탁드리겠습니다.
오늘도 너를 만나러 가는 길, 작은 파동에 설레는 심장 포기하지 않아.
<laughs>
끝까지 잡아. 물 위를 가르는 내 그림자 곰처럼 든든하게 난 준비됐어. 붕어 잡는 곰, 붕어 잡는 곰, 힘껏 던지고 기다려. 오늘도 난 붕어 잡는 곰, 붕어 잡는 곰, 묵직한 마음으로 널 향해 가. Yeah. 물속 깊이 숨은 작은 꿈을 찾아 손끝에 느껴지는 떨림. Oh wow. 끈기와 힘으로 버텨낸 시간. 오늘도 너와 나 마주할 거야. Oh, oh, oh. 작은 파동에 설레는 심장 포기하지 않아. 끝까지 잡아. 물 위를 가르는 내 그림자 곰처럼 든든하게 난 준비됐어. 붕어 잡는 곰, 붕어 잡는 곰, 힘껏 던지고.
대편성 완료했고요. 이제 밑밥 좀 쳐보겠습니다. 새우 미꾸라지밥, 보리밑밥 섞어서 같이 뿌려볼게요. 바람이 한 번씩 불었다 안 불었다 하는데 바람이 좀 자야 입질이 잘 보일 것 같습니다. 안녕하세요 형님들, 붕어 잡는 곰 인사드립니다. 오늘은 경남 거창으로 나와봤습니다. 이곳은 황강인데요. 이 왼쪽으로는 합천호, 합천댐이 있고 여기는 그 상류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. 이 황강 물줄기가 굽이굽이 내려가서 합천댐이 되는데요. 이제 본격적으로 겨울이 시작되는 시즌이어서 어디를 가볼까 하다가 합천댐으로 오게 되었습니다. 사실 이곳 합천댐 같은 경우는 올해 조황 정보가 굉장히 많았습니다. 멋진 붕어들이 꽤 많이 나왔었다고 하는데 여건이 맞지 않아서 그때 찾지는 못했어요. 지금 대편성은 초강몬스터 28칸부터 초강그랜드 70까지 총 11대 편성했습니다. 수심이 굉장히 좋아요. 깊은 곳은 3m 이상 이렇게 수심이 나오고요. 그래도 혹시 몰라서 짧은 데 28, 30 이런 데들을 얕은 수심으로 좀 넣어놨거든요. 혹시 먹이 활동을 위해서 얕은 수심으로 올라타는 붕어를 공략해 볼 수 있지 않을까 싶어서 이 좌측으로 좀 넣어놨습니다.
이 겨울 댐 물색치고는 물색도 상당히 좋아요. 그래서 더욱 기대가 되는 오늘의 낚시입니다. 마리수의 조황은 기대하긴 어렵다고 해요. 나오면 한 마리, 두 마리 정도인데 그래도 그게 좀 괜찮은 씨알이 나올 확률이 좀 있다 라고 해서 이 올해가 가기 전에 멋진 붕어 한번 만나보려고 들어왔습니다. 오늘 관건이 바닥입니다. 바닥에 지금 뭐 수몰나무도 있고 깨끗한 바닥은 아니거든요. 최대한 좋은 바닥을 찾아서 넣어놨는데 랜딩 할 때도 앞에 수초나 수몰나무에 걸릴 확률이 굉장히 많아요. 그래서 조금은 빠르게 강제 집행하는 방식으로 그렇게 진행해야 될 것 같습니다. 자, 오늘 이곳 경남 거창 합천댐 상류 황강에서의 오늘 낚시 지금 시작합니다. 이제 바람이 좀 자네요. 아까 낮에는 바람이 굉장히 많이 불어서 이거 오늘 낚시 쉽지 않겠다 싶었는데 바람이 자니까 아주 좋네. <laughs> 형님들 이제 찌불은 다 밝혔습니다. 해가 넘어가니까 갑자기 확 춥네요. <laughs> 겨울은 겨울입니다. 아이고, 분위기는 참 좋네요. 자, 이제 멋진 붕어 한번 기다려 보겠습니다. 형님들 지금 11시인데요. 아직까지 단 한 번의 입질도 없네요. 이거 뭔가 잘못돼 가고 있는 것 같긴 한데 날씨도 많이 춥고 하지만 정말 제대로 된 입질 딱 한 번만 받으면 좋겠네요. 계속 집중해 보겠습니다.
오늘 편성한 대 중 가장 긴 대 초강그랜드 70입니다. 1시 45분 낚싯대들이 싹 얼었는데요. 야, 이 추운 날씨에 멋진 녀석 나와주네요. 방금 이 70대에서 한번 쏙 빨고 들어가는 입질이 나왔어요. 챔질 났는데 다시 옥수수 달아서 넣었는데 나와줍니다. 아, 좋다. 사이즈 <laughs> 딱 35네. 와, 깨끗합니다. 비늘도 그렇고 지느러미도 그렇고, 아, 깨끗한 합천댐 붕어 좋습니다. 죽인다. 야, 진짜 춥긴 춥네. <laughs> 낚싯대가 싹 얼어버렸습니다. 으아, 현재 시간이 6시 40분. 온몸이 벌벌 떨리는데 아침 입질 한번 기다려 보겠습니다.
바람 타고 흐르는 <laughs> 물안개가 예술이네. 해도 제법 올라왔고요. 어우, 아직도 엄청 춥습니다. 컵라면 하나 끓여 먹고 철수하겠습니다. 자, 형님들 이곳 오늘 합천댐에서의 하룻밤 낚시 여기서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. 어제 간밤에 날씨가 아주 많이 추웠는데요. 꽝 치고 집에 가겠다 생각했는데 새벽 2시가 약간 안 돼서 멋진 붕어가 옥수수 먹고 나와줬습니다. 합천댐에서 만난 허리급 붕어입니다. 아, 붕어 아주 깨끗하고 너무 예쁘죠? <laughs> 아, 붕어 진짜 깨끗하고 너무 예쁩니다. 이 녀석은 살던 곳으로 보내줄게요. 야, 어쩜 이렇게 예뻐. 자, 마리수는 한 마리지만 그래도 멋진 녀석 만났습니다. 잘 가라. 어제 하룻밤 낚시를 해봤는데 바닥이 굉장히 지저분했습니다. 육초 잠긴 것도 있고 수초도 있고 수몰나무도 있고 <laughs> 그래서 한 번 던질 때마다 캐스팅을 5번에서 10번 정도는 해야 바닥을 찍을 수 있는 그런 상황이었는데요. 어제 편성했던 제일 긴데 70대에서 멋진 붕어 나와주면서 오늘 낚시 마무리하겠습니다. 어제 제가 했던 포인트는 차대고 바로 낚시가 가능한 차대고 일보 포인트였는데요. 이 그레이덱스 전투좌대 무게는 확실히 제가 기존에 사용하던 그레이덱스 슬림 또는 접이식 전투좌대보다는 더 나갑니다. 좀 더 무겁긴 한데 그만큼 짱짱함은 훨씬 배가 되니까 전투좌대 생각 있으신 분들은 이 그레이덱스 전투좌대도 한번 생각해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. 그럼 다음에 더 좋은 곳에서 멋진 붕어와 함께 인사드리겠습니다. 오늘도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. 오늘은 여기까지.